우리나라는 참 좋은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몸이 아파 병원비가 많이 들어도 본인부담 상한제와 본인부담 경감제라는 제도를 통해 병원비를 국가가 부담해주고 있으니까 경제적으로 힘들어도 병을 치료하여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 참 좋은 나라입니다. 여기서 잠깐 건강보험에서 시행하고 있는 본인부담 상한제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본인부담 상한제란 국민건강보험법 제사십사 조 제이 항과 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 제십구 조에 의거 십 단계의 소득분위로 분화되는 국민건강보험 지역 가입자의 세대별 보험료 부담 수준 또는 직장 가입자의 개인별 보험료 부담 수준이 분위별 본인부담 상한액을 각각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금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말이 참 어렵죠? 이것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의 가족이 건강보험 소득분위 십 분위 중 육 분위에 해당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육 분위의 본인부담 상한액은 연간 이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이 말은 병원비가 연간 이백오십육만 원이 넘게 나오는 경우 환자는 이백오십육만 원까지만 내면 된다는 뜻입니다. 참고로 이천십육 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국민에게 지출한 본인부담 상한액 초과금은 무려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이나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에서 시행하고 있는 본인부담 경감제는 무엇일까요? 본인부담 경감제는 주로 차상위 계층에게 적용해주는 제도로 장기요양급여 비용 중 본인부담 이십 퍼센트를 십 퍼센트로 경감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병원비가 얼마나 나오더라도 상한액까지만 지불하면 되는 본인부담 상한제와는 달리 총 요양비의 십 퍼센트를 무조건 어르신이 부담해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에 적용되는 본인부담 경감제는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의 차상위 계층 이하에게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육십일 퍼센트의 어르신들에게는 이 혜택마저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본인부담 상한제와 본인부담 경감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나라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무엇일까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세웠던 짧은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따뜻한 약속 하나씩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치매 국가 책임제입니다. 내가 내 엄마를 죽였다. 영화 속 대사가 아닙니다. 이 년간 치매 수발을 들다 결국 아내를 죽이고만 남편이 아들에게 한 말입니다. 팔순에 가까운 평범한 가장이 병든 아내를 돌보는 일이 너무 힘들어 우발적으로 저지른 범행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저는 무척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남의 이야기 같지 않아서죠. 제 장모님도 중증 치매로 고생하십니다.
치매는 개인이나 가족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치매만큼은 국가가 책임져야 합니다. 저는 치매에 대한 획기적인 대책을 시행하겠습니다. 건강보험처럼 본인 부담 상한제를 도입해 환자 가족의 부담을 줄이고 경증 치매 환자도 장기요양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에 본인부담 상한제를 꼭 적용해야만 합니다. 그 이유로 첫째, 병원만큼이나 요양원이 필수가 된 시대, 요양급여에서만 본인부담 상한제 혜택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것은 형평에 맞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노인장기요양보험에도 건강보험과 같이 본인부담 상한제를 적용해야 합니다. 둘째, 매년 계속되는 물가 인상에 따른 수가 인상의 부담을 국민에게 지우지 않기 위해서 본인부담 상한제가 반드시 적용되어야 합니다.
치매로 인한 비극은 결코 개인의 잘못 때문이 아닙니다. 어느 날 불쑥 찾아온 병으로 가족 전체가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진다면 국가는 도대체 왜 존재하는 것일까요? 치매 국가 책임제를 통해 대한민국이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민과의 따뜻한 약속, 더위 속에서 벌써 잊으신 건가요? 모든 가정의 행복을 위해 국가가 존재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불행의 나락 속에서 고통받는 치매 가정은 보이지 않으십니까? 대통령의 공약이 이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과의 약속을 저버려야만 한다면 납득할 만한 설명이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그것이 국민 주권 시대에 국민이 주인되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국민들은 믿기 때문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본인부담 상한제 대통령 복지공약 일 호 즉각 이행하라!